서울 등호 사인 연합뉴스, 누구의 동상일까요? 바로 답할 수 있다면 한국사 지식이 좋은 편이라고 할만합니다. 자세에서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손에 쥔 소품은 수류탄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봉창 의사입니다. 1932년 1월 8일 삼엄한 경호를 받으며 일본 도쿄 궁성으로 향하던 일왕 히로히토에게 수류탄을 던졌습니다. 86년 전의 일입니다. 거사 전 이 의사가 태극기 앞에 섰습니다. 손에는 수류탄을 들고 목에는 선서문을 걸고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 죽음으로 향하는 길 앞에서 저런 웃음을 짓는 것을 보면서 그의 강한 신념을 읽을 수 있습니다. 아래는 목에 걸고 있는 친필 선서문입니다. 조국의 독립과 자유를 회복하기 위하여 한인 애국단의 일원이 되어 적국의 수괴를 도륙하기로 맹세하나이다로 적혀 있습니다. 태극기 앞에 선 또 다른 사진도 있습니다. 위 사진과 비교하면 엄숙하고 경건하며 긴장한 표정입니다. 영화 암살을 보신 분들은 비슷한 장면이 등장하는 것을 기억할 것입니다. 거사는 실패했으나 일본 수도 한복판에서 벌어진 일이라는 점과 거사 상대가 일왕이었다는 점에서 대한국인의 기개와 저항을 전 세계에 알린 쾌거였습니다. 이 의사는 그해 가을 일본 이치가야 교도소에서 교수형을 받아 순국했습니다. 아래 사진은 이 의사가 죄수들이 쓰는 모자를 쓰고 수갑을 찬 채 일본 경찰들에게 끌려가는 모습입니다. 사형장으로 가는 모습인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아래는 1932년 9월 30일 자아사히 신문에 실린 이 의사의 사진입니다. 대역범인 이봉창으로 쓰여 있습니다. 열흘 뒤인 10월 10일 이 의사는 순국했습니다. 이 의사는 해방 후인 1946년 6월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윤봉길, 백정기 의사와 함께 돌아왔습니다. 아래 사진은 세 사람의 유해가 서울역에 도착하는 모습입니다. 이들 세 사람을 우리는 324로 부릅니다. 서울 효창공원 내 323묘에 나란히 안장돼 있습니다. 안중근 의사는 유해가 발견되지 않아 여태 조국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323묘 옆에 가묘만 조성돼 있습니다. 아래 사진은 1976년 10월 10일 열린 순국 44주년 추모제와 가장 최근인 지난해 10월 10일 열린 제85주년 추모제 모습입니다. 아래는 2006년 1월 8일 이 의사 의거